원목사와 성경 읽기 요한계시록 4장입니다. 오늘도 함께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4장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의 예배 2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 내게 말하던 나팔소리 같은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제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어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러 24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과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나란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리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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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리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 24장로들이 보좌에 계신 이의 앞에 엎드려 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주 하나님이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으니라 하더라. 여러분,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볼 때는 반드시 세 가지의 시제를 기억해야 됩니다. 네가 본 것 1장입니다. 사도 요한, 네가 본 것 1장. 이제 있는, 지금 있는 일 2장과 3장, 일곱 교회를 말합니다. 장차될 일, 이게 4장부터 마지막 갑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이 세 가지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네가 본 것 1장 지나갔어요. 지금 있는 일 2장, 3장, 일곱 교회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4장부터는 뭡니까? 앞으로 마땅히 역사 속에서 일어날 일들을 하나님이 계시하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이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다. 하늘에 열린 문. 이게 열린 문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 내가 들어 처음에 내게 말한 나팔수 같은 음성이 이르되 이리 올라 해서 올라가는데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을 내가 네게 보리라. 그러니까 이후에 하늘에 일곱 교회 모든 것이 다 나온 다음에 하늘이 쫙 열리고 그 하늘이 열린 그곳으로 사도 요한이 보고 있으니까 음성이 나온, 처음 듣는 음성이죠. 이리 올라오라. 그래서 뭐라고 말씀해요? 이후에 마땅히 일어나요. 그러니까 4장부터 20장까지는 인간의 인류 역사 속에서 마땅히 일어날 일입니다. 그 일을 너에게 보일 것이다. 그러면서 이 하늘의 영광의 보좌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어떤 모습입니까? 내가 성령의 감동돼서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에 앉으신 누굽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왕. 주님이 보이는데 어떤 모습? 앉으면 벽옥, 홍보석, 그리고 녹보석, 그리고 무지개. 이런 벽옥 파란 색깔, 홍보석 빨강, 녹보석은 녹색입니다. 전 이것이 빛의 삼원색이에요. 그러니까 환한 거예요. 영광의 보좌. 벽옥 같고 홍보석 같고 그리고 녹보석 같아요. 환하게 빛의 삼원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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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할 때마다 환한 흰빛이 되거든요. 거기에 무지개가 들려있는 것, 이것이 영광의 보좌의 주님의 모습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언약의 아름다운 무지개 이 색깔을 저 못쓸 동성애자들이 이 색깔을 쓰기 때문에 우리 약속의 언약의 이 귀한 무지개를 우리가 기독교에서 색을 못 쓰는 거예요. 왜 무지개를 흔들면 뭡니까? 동성애자니까. 아, 참 마귀의 무서운 계략들 얼만큼 저 악랄한 것인지 그 생각을 해보면서 치가 떨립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 합니까? 보좌에 둘러 뭐가 있어요? 24장들이 있습니다. 그분의 24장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 쓰고 앉았습니다. 금면류관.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에 켠 일곱 등인데 함이 일곱 영입니다. 그러니까 보좌 주위에 24명의 장로들이 금면류관 쓰고 앉아있고, 그리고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는데 그 모든 것에 등불을 켠 것이 일곱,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이 있는 것이고, 또 보좌에 뭐가 있습니까? 보좌 앞 수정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그 보좌 가운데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 눈이 가득하더라. 첫째 생물은 사자, 둘째 생물은 송아지, 네 생물은 얼굴, 사람이, 네 생물은 독수리. 여러분, 이 네 생물은 사복음서를 가리키기도 하지만 네 생물은, 그렇죠, 다니엘이 보았던 그런 에스겔이 보았던 네 생물의 모습들과 같은 것을. 그러니까 천상의 모습은 동일한 모습 같아요. 그 모습들을 보는데 천상에 유리바다가 있고 네 생물이 있다. 여러분, 천상. 그리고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다. 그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 여러분, 네 생물이 간 것은 온 천하를 다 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눈에 단 하나도 예외 없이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그런 눈. 그 네 생물이 뭐라고 말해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도 계시고 장차 오실이라. 그 네 생물이 보좌 앉으시 세세로 살아계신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 24장로도 보좌 앞에 자기의 관을 드리면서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기가 마땅하다고 말하고, 왜? 주님이 만물을 지으시고 만물이 주의 뜻 듣고 또 주님을 받았나이다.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놀란 보좌의 모습은 무엇을 말할까요? 마지막 계시록에 왜 다시 사도의 이 모습을 보여줄까요? 여러분, 우리 많은 크리스찬들이 기억하는 예수의 십자가가 어떤 기독교의 표시니까 십자가 뭡니까? 예수의 고난, 멸시, 천대, 피 흘리심, 채찍 맞음, 죽으심, 그것만. 근데 여러분, 이 눈에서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 눈으로 열리지 않으면 우리 신앙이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는 영광의 주님이십니다. 지금은 피 흘리고 죽고 이런 그거 아니에요. 영광의 주, 다시 오실 영광의 왕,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분이 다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놀란 장차될 일을 말하기 전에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영광의 보좌에 계신 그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예수는 다시 오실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앞에 영광과 존귀와 권능이 찬양이 있습니다. 이 은혜가 저의 삶 속에 영혼 속에 새겨진 예수 그리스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요한계시록 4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